안녕하세요. 필리핀 세부에 살고 있는 가족의 일상과 세부의 정보를 알려드리는 채널 세부맘의 세부맘입니다.
어, 이제 얘가 박스 여네?
자유롭지.
아, 예쁘게 열어야지.
건아, 건아, 몇 살이에요?
응? Five.
<laughs> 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겨울바람 때문에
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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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
손이 꽁꽁꽁, 발이 꽁꽁꽁, 겨울바람 때문에.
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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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
예. 오늘은 저희가 차가 다 고쳐졌다고 그래서 지금 차를 찾으러 오랜만에 세부맘이랑 같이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 렌트카를 불러놔서, 예전에는 저희 빌-, village가 렌트카가 안으로 들어왔었잖아, 그지?
응.
근데 village 정책을 바꾸면서 뭐 안전을 위해서 렌트카 외부 차량들은 village 안으로 못 들어오게, 들어오려고 그러면 돈을 내고 신분증을 맡기고 입장료를 <laughs> 내고 들어와야 되는.
지금은 바이러스 때문에 못 들어오지.
어. 어, 지금은 이제 또 바이러스 때문에 못 들어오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게이트로 걸어 나가고 있습니다.
인디안 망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요거 요거
여기 보면은 인디안 망고. 저 인디안 망고가 약간 그 감, 감하고 뭐라고 해야지?
응. 감 맞나? 어.
망고, 망고하고 감하고 합해놓은 그런 맛?
망감.
망감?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약간 그런 맛.
망감.
응. 이렇게 알이 크지, 큰 편은 아닌데, 아시다시피 망고는 안에 씨가 또 크잖아.
음. 음.
응. 그래가지고 먹을 건 많진 않은데 독특한 맛이에요.
음. 그래도 한국에 계신 분들은 망고 맛 그리워하실 것 같은데, 많이. 필리핀 망고가 맛있잖아, 근데.
그치? 필리핀도 맛있고 동남아 지역 망고는 뭐 다 맛있지.
대만 망고는 어때?
대만 망고는 크고 맛있어. 똑같 맛있어.
대만 망고도?
응. 대만은 유통 과정이 좋아서 그런지 과일들이 굉장히 큼직큼직하고 싱싱해.
<laughs> 근데 자기는 왜 작아?
나는 대만산이 아니잖아. <laughs>
<laughs>
이렇게 그림자를 보면 자기랑 나랑 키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것 같아.
어. 아, 별로 안 나, 키 차이.
그렇지? 응.
지금 렌트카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 가드하우스.
Hi. 가다. <laughs> 항상 밝은 친구들. 렌트카가 와서 렌트카를 탔습니다. 어, 지금 누가 그래?
아까 린다가.
어, 지금 저희 집 브로커가 뭐 저희가 차를 찾아가, 찾으러 가는 데가 만다우에 시티인데 거기가 어젯밤에 뭐 lockdown 됐다고 뭐 그러는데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렌트카 지금 van이 왔는데 이렇게 지금 비닐 칸막이를 이렇게 다 쳐놨어요. 이렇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우리 세부맘은 열심히 알코올로 손소독을 혼자 살겠다고. 저는 안 뿌려주고, 저는 안 뿌려, 문은 내가 열었는데 나는 안 뿌려주고 혼자 살겠다고.
쇼룸 안에 들어왔습니다. 오.
어떻게 비디오? 이게 뭐야, 차
뭐?
모빌로. 이것도 모빌로야?
몰라.
아, 브이알비.
브이알비?
어, V, 비알비.
비알비?
세븐 씨?
Seven seater.
이 영상에는 제대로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 무슨, 무슨 검은색이라고 해야 되나? 완전히 먹물 검은색이네요.
먹물 검은색은 무슨 색이냐고 나중에 남편이 어찌나 놀려대던지. 여자들은 머리 염색할 때 먹물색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말입니다.
응? 뭐야 이게?
이건 옛날, 옛날 돈, 이거는 이제 새로.
아, 옛날 돈 오백 페소. 지금은 이거 옐로우로 바뀌었고.
예, 니노이 아키노.
응. 이거, 이것도 기억난다. 어? 예, 이게, 이거, 이게 바뀌었고.
이제 있는
필리핀은 천주교 국가이다 보니까 가는 곳마다 이렇게 다 있습니다.
아기
아기 예수님 상,
산토니뇨라.
어, 산토, 산토니뇨,
어.
그다음에 성모 마리아님, 어, 성경책까지. 이게 조금 붉은색으로 이렇게 있다 보니까 종교적으로 매치가 되시지 않는 분들은 조금, 음, 조금 뭐라 그럴까, 좀 이질감 같은 거 처음에 오셨을 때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자주 보면 괜찮습니다.
혼다 직원이 본인도 유튜버라고 하네요.
And what is your channel? Can you introduce your channel to our?
Ah, okay, okay.
Uh.
Hi mga ka-rides! Welcome back to the channel. I am Jason. So, I'm a special guest of this channel. So, please uh, visit my channel.
<laughs> Oh, what is your contents in your channel?
Um, it's all about bikes. It's uh, about, yeah, uh, it's uh, bicycle bikes, uh, m- mountain bikes, road bikes, kids bike, or any other bikes basta related to bikes.
Motorbike. Oh, a bicycle bike.
It's all about bikes and traveling also.
Okay.
채널 name?
Uh, Any Rides T V. Okay.
You say 구독.
Ah, uh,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아, <laughs> 드디어 차를 찾아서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좋다.
예. 예.
나갈 일은 별로 없어도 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심리적으로 좀 많이 틀린 것 같아.
차가 있는 거와.
애가, 애가 있어서 급한 일이 생길까봐 계속 조마조마한 심정으로 자, 열흘을 보낸 것 같아.
음.
오른쪽으로 가면 세부시티. 지금 이씨큐 기간이죠?
하드
어, 강화된, 어, 지역 격리.
강화된 시. 지금 저는 열심히 잘 올라가고 있는데 세부맘 지금 <laughs> 운동 좀 하세요. 운동 좀 하라고.
사무실에 나왔는데 사무실에 커피를 지금 세 달 동안 쌓아놓고 안 마시고 있어서 혹시라도 필리핀이 너무 덥다 보니까, 어, 또 변질이 될 수도 있어서 집으로 가져갔다가
집으로 가져와서 잘 마시고 있습니다. 집콕 생활이 벌써 백 일이고 회사 사무실이 문을 닫은 지도 백 일이네요. 건이가 외출을 못한 지도 백 일이 되었고 하루하루 힘내자고 스스로 응원한 지도 백 일이 되었습니다. 나 혼자만 힘든 것도 아닌 백 일. 숫자는 숫자일 뿐.
화이팅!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